네, 여기는 카파도키아입니다. 정확히는 괴레메 마을이고 어제 이제 데니즐리에서 야간버스 타서 오늘 아침에 도착했어요. 일단은 숙소부터 체크인하고 좀 둘러볼 생각입니다. Merhaba. Merhaba.
Merhaba, welcome.
Can I ask tomorrow balloon tour price?
How many person?
Just one.
Just one?
Yeah.
140 euro.
140 euro.
Yeah.
Okay, I'm just looking around.
Okay.
Thank you, sir. 방금 왔던 곳이랑 이전에 갔던 곳이랑 해서 한 네 군데 정도 돌아봤는데 150유로, 150유로, 200유로, 140유로 이렇게 부르네요. 가격은 거의 150유로 언저리인 것 같은데 아까 숙소 체크인할 때 물어보니까 지금 예약하면 120유로 해준다고 해가지고 일단 숙소에서 예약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벌룬 투어를 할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온 김에 배낭여행자라고 돈 너무 안 아끼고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열기구 타려고 합니다. 잘 안 보이네. 네, 벌룬 탑승 지점 왔습니다. 여기서 이륙하는 것 같아요. 지금 근처에 한 7, 8대 네, 지금 다 가스 넣고 있고. 오호, 좀 시끄럽네요. 네, 벌룬 탔습니다. 네, 따로 입구가 있진 않고 그냥 사다리나 이런 거 타서 올라가야 돼요.
We don't have any engine. We don't have any steering control. But don't worry.
뜬다, 뜬다, 뜬다. 뜹니다 지금. 지금 살짝 살짝씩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한 10m? 10m 떴나? 재밌습니다.
DJ Pilot!
이거는 또 활화산이래요. 4000m짜리. 아, 활화산이래. 휴화산. 해 뜬다. 해 뜹니다. 안돼. 얘가 좀 거슬리네.
Yükselişe devam ediyoruz Mehmet.
카메라가. 영상에선 화면이 작아서 잘 안 담길 것 같은데 직접 와서 보는 게 진짜 훨씬 이쁩니다. 지금 그냥 벌룬 까만색으로 이렇게 보이는데 영상에서는 실제로 보면은 알록달록해요. 하나같이. 풍경도 너무 이쁘고.
해볼 만한 가치 충분한 것 같습니다. 여기 우치시아르 성인데 원래 보러 가려고 했는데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벌룬에서 봐가지고 딱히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대부분 다 착륙하는 것 같아요. 슬슬. 몇 분 탔지? 한 40분? 3, 40분 탔나?
$50, $60 today, especially. He's more senior than me. He's seller.
아침에 벌룬 타고 심심해서 ATV 투어 예약했습니다. 차 수령해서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요 타고 가는 데가 어디였더라? Pigeon Valley, Love Valley, Rose Valley, 그리고 뭐 Sunset Point 좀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갖고 원래는 자전거를 빌려서 움직일까 했는데 어제 후기 들어보니까 거의 제가 가려는 곳에 다 있어가지고 ATV 타고 한번 움직이려고 합니다. 가격도 나름 싸요. 30유로인가? 준비 다 끝냈습니다.
Hello, bro.
Hello, bro.
How are you today?
Good. It's my first time ATV.
Have a nice day. First Turkey coming?
Yeah, first Turkey and first Cappadocia, first ATV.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여기 제 차 빨간 거. 검은 거랑 빨간 거 중에 고르라 했는데 빨간 거 했어요. 조작법만 배우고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습니다. 되게 구조가 간단한 것 같아서 기어도 전진, 중립, 후진밖에 없고 되게 간단해 보여요. 출발합니다. 생각보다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조향장치가 좀 뻑뻑해요. 핸들이 좀 뻑뻑해서 힘을 좀 많이 줘야 된다. 한 20초 타면은 금방 적응해서 한 손으로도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재밌습니다. 재밌어. 도착했습니다. 아우, 먼지 완전 왕창 뒤집었었네. 여기는 남근석 바위라고 맨 첫 번째 Love Valley 오네요. 괜찮다 이거 ATV 투어. 자전거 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아까 이 근처에, 오늘 아침에 이 근처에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생긴 거 웃기긴 하네요. 작아서 잘 안 보이나?
다 이래 생겼습니다. 이게 카파도키아에 옛날에 활화산이 두 개 있었는데 그게 폭발하면서 여기 이제 화산재가 쌓이고 화산재가 이제 침식되기 쉬우니까 바람 같은 거에 깎여서 저렇게 모양이 생겼다고 해요. 근데 어떻게 깎아야 저런 모양으로 깎이지? 뭐야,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네? 아, 여기가 아니구나. 저쪽이구나. 안 내려갈래요. 귀찮아. 저기까지 돌아가야 돼. 저쪽 계단까지. 아, 그래도 이쁘네요 여기. 뒤에 저기 만년설산도 보이고 <laughs> 진짜 쪼매난 거 요거 아주 희미하게. 근데 눈으로는 잘 보여요. 좀 이따 다음 포인트로 갈 것 같아요. 아, 사람들 움직인다. 지금 간다. 여기가 무슨 핑크 밸리라는데 왜 핑크지? 딱히 볼 게 없는데요. 그냥 언덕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세 번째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먼지 왕창 뒤집었었네. 여기 꼬라지 보세요, 가방. 여긴 어디지? 여기는, 아, 여기가 로즈밸리네. 장미계곡이랍니다. 좀 둘러볼게요. 근데 그 ATV 회사들마다 다 코스가 비슷한가 봐요. ATV 지금 여기 한 몇 대? 못해도 100대 넘게 있는 것 같아. 네, 저기가 올라간 언덕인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도 이쁘긴 하다. 제가 혼자 와가지고 사진을 못 찍고 있어요. 부탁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캡처를 해야 되나? 오케이, 한 장 건졌고. 그렇게 이쁘진 않네요, 선셋 포인트가. 반대편이 훨씬 더 이뻐요.
어우, 먼지. 아무튼 돌아가고 있습니다. 나름 괜찮네요. 가격도 30유로면은 적당하고 한 41,000원? 막 그렇게 가성비가 좋다는 투어는 아닌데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아무튼 돌아갈게요. 네, 숙소까지 픽업해줘가지고 네, 도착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벌룬 투어하고 오후에 ATV 투어하고 일몰도 좀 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되게 알찬 하루였습니다. 그러니까 벌룬 투어랑 ATV 투어 둘 다 가성비가 좋다, 돈값 한다 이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여기 와봤으니까 한 번쯤은 해볼 만한? 안 하고 가기는 좀 되게 아쉬운? 오면은 기회 되면은 해보는 거를 전 추천합니다. 얼마야? 벌룬 투어가 120유로, ATV 투어가 30유로. 다 해서 오늘 한 20만원 정도 썼네요. 투어비만 아, 많이 썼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되게 알찬 하루였어요. 들어가서 씻고 좀 쉬겠습니다.